안녕하세요, 아이알입니다. 오랜 시간 쉬었다가 다시 시작하려고 할 때 연습해보면 좋은 그림 시리즈 하고 있고요. 유칼립투스 가지를 오늘은 그릴 건데요. 제가 가장 많이 쓰는 색 조합인데요. 여기 비리디언과 브라운을 섞어서 카키빛이 나는 녹색을, 진녹색을 만들어줍니다. 여기에 유칼립투스 생각하면 약간 푸른빛이 돌잖아요. 블루를 같이 섞어가면서 원하는 색상을 만듭니다. 그래서 브라운과 블루, 이렇게 비리디언 이 세 가지를 조절하면서 원하는 색감을 만들고 있는 과정이고요. 이렇게 해서 물을 추가해서 농도를 조정하면서 이제 색을 맞추는데요. 제가 조금 이번에 색을 좀 진하게 초벌색을 들어갔어요. 그래서 요거는 평소 때랑 조금 다르게 진하고 선명하게 표현하려고 조금 진하게 밑색을 칠하고 있습니다. 시원하게 쭉쭉 뻗은 이파리를 붓으로 그리면서 나름 답답했던 마음도 이렇게 풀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끄트머리는 약간 뾰족하게 붓을 세워가면서 가볍게 터치해주고요. 이렇게 이파리가 겹치는 부분의 한쪽 면은 조금 밝게 표현해 주려고 조금 닦아내고 있는데, 닦아낼 때 얼룩이 다시 한번 지잖아요. 그럴 때는 물을 연하게 타서 진해지지는 않으면서 얼룩만 제거할 수 있게 이렇게 펴주면서 칠해주면 깔끔하게 얼룩이 제거되겠죠. 붉은빛이 도는 브라운으로 이렇게 얇은 붓을 이용해서 천천히 끊지 않게 이렇게 숨을 멈춰가면서 선을 한 번에 그어주는 연습 한번 해봤고요. 이렇게 줄기 이어지는 부분도 이렇게 곡선을 이용해서 상상해 가면서 이렇게 그려보고 있습니다. 이제 한 번 더 채색을 들어갈 건데요. 푸른 계열이 필요한 것 같아서 제가 프러시안 블루와 울트라마린을 조금 섞어서 채도는 낮고 푸른빛이 도는 색상 이렇게 만들어 보았고요.
이때는 색감에 물기를 좀 많이 해가지고 농도를 연하게 만든 다음에 한번 위에다가 덧칠해 주는 것만으로도 색상이 푸른빛이 돌게 하고, 그리고 두 번 칠하는 거니까 밀도감도 같이 표현이 되겠죠. 그래서 진하지는 않지만 물기가 조금 많은 상태의 이 색상을 올려줌으로써 색상이 많이 진하지도 않으면서 푸른빛이 돌게끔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이 방법은 제가 덧칠할 때 많이 쓰는 방법이고요. 이렇게 지금 손이 굳어서 손을 풀고 있는 상태고요. 이렇게 붓을 조금 앞부분으로 잡아가면서 이렇게 쭉쭉 그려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이 이파리의 끝부분이나 이런 거 정리해주는, 좀 둔탁하게 되면은 안 되니까 끝부분에 조금 뾰족하게 정리해주고, 그리고 잎맥을 이 브라운 색상으로 같이 연결되게 그려주고 있는데요. 선을 얇게 곡선을 이용해서 얇게 그려주는 연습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무늬도 얼룩도 조금씩 점으로 찍어주고, 라인 끄트머리 외곽 라인도 자세히 보시면 유칼립투스가 약간 붉은빛이 돌아요. 그래서 이 붉은 브라운색으로 라인도 조금씩 정리해주면서 뒤에 있는 이파리는 조금 채도가 떨어지겠죠? 그래서 너무 진하지 않게, 또 진하면 앞으로 나와 보이니까 조금 연하게 해서 채도를 떨어뜨린 색감으로 뒷 이파리를 그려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먼저 칠한 다음에 연한 색으로 그 주변을 펴주면 이렇게 도톰하게 말린 형태가 만들어지겠죠. 한 번 더 윗부분에 걸쳐진 이파리도 이렇게 표현해 줍니다.
이번 이파리는 좁고 길다란 형태라서 초보자분들도 연습해보면 좋은 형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준비해 보았고요. 다음 시간에도 쉬운 그림으로 찾아올게요.